시편 20편은 전쟁을 앞둔 상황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을 구하는 기도로 어떤 어려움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평안과 승리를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어려움 중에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하여 평안과 승리를 얻게 될 것을 소망하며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환난 날에 낙심하지 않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오니 사랑하는 아들을 도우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시편 20편 1절 2절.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모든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의 소원과 그의 모든 계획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 주옵소서. 시편 20편 4절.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기도를 이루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기도하오니 승리의 깃발을 세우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하옵소서. 시편 20편 5절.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응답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의 기도에 응답하시사 능력의 손으로 그를 환난에서 건져 주옵소서. 시편 20편 6절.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힘이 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세상의 힘이나 능력이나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게 하옵소서.
시편 20편 7절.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